몇 번 안 들었어요. 근데 이건 약간 시대 유행이었던 건 하나씩 내가 냅뒀나 봐.
언니 근데 그 가방은 진짜 예쁘다. 그거 되게 반짝반짝하니까.
이거는 당신 스타일인 것 같은데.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 예뻐요.
그럼 이거 줄까?
진짜요? 언니 오늘 뭔가 단단히 준비하셨다면서요?
네. 단단히 준비를 했죠, 제가. 자, 일단 follow me 따라와 보시죠. 제가 아직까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줄 몰랐는데 라면 먹방에서 김민수 씨가 피식대학 멤버십 결제 이야기 속에서 샤넬을 그만 사면은 뭐 샤넬이 몇 개 있나? 아주 작은 사소한 멘트들을 지나가듯 한 것 같은데 셀 수 없이 많은 샤넬을 갖고 있는 고준희, 뭐 이런 기사를 메인으로 이제 <laughs> 라면 먹방의 유튜브를 샤넬을 이제 메인으로 기사를 많이 써주셔서 이 기회에 한번 샤넬이 몇 개인지 세보자, 이제 이런 취지로 제가 한번 샤넬이 몇 개인지 셀 수 없는 건 아니잖아요. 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가방을 주로 넣으려고 한 10년 전에 짜봤던 장이고요. 이제 샤넬을 <laughs> 모아놓은 칸을. 네.
왜요?
자석이 지금 여기에 붙어버려가지고 이게 뭔지 알지? 엄청 센 자석.
잠깐 끊어?
아니야. 이게 끊는다고 해결되는 아니고 나와의 싸움이야 이제.
<laughs> 어떡해. 아.
요 정도만 <laughs> 요 칸은 열도록. 아니네. 아, 모르겠다. 아.
<laughs> 그냥 우겨 넣으신.
일단 샤넬 가방은 여기가 답니다.
아, 요게 다예요?
네. 많았을 때도 있었는데 나눔의 기회가 있었고 당근의 기회가 있었고 엄마와 함께 드는 가방도 있었는데 절대적으로 저만 지금 들고 있는 가방. 네. 저는 이렇게 더스트에 다 보관하기 때문에 일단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밖에 나가서 얘기를 할까요? 짠! 내가 갖고 있는 샤넬백. 셀 수 있는 샤넬백.
여기서 언니 최애 샤넬백이 뭐예요?
나는 그걸 못 골라. 최애. 근데 나는 이렇게 보면은 취향이 비슷하지 않아? 보통?
오, 진짜, 진짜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제일 처음으로 산 백이 뭐예요?
제가 처음으로 샀다기보다 몇 년 전이라고 얘기하진 않겠어요. 성인식.
20년 전이요?
성인식 선물로 아빠에게 받은 첫 샤넬.
저의 첫 샤넬 가방인데 그때 내가 기억이 나는 게 아빠가 처음으로 이제 명품 가방을 선물로 해준다고 하시니까 뭘 사야 될지 막 기분이 막 들떠가지고 한껏 어떡하지? 막 그리고 이제 막 그때 마침 파리로 촬영을 가게 되었어요. 가족끼리 막 회의가 된 거야. 면세점에서 사는 게 쌀지 파리에 가서 사는 게 쌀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지금. 파리가 120이었나? 정확한 기억이 안 나는데 30만 원 쌌어. 면세점보다는 파리에서 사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었지.
진짜 쌌다. 그거 옛날에 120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때 물가랑 지금 물가랑 좀 다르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가방들은 거의 20대 때 샀어. 2, 300만 원대야 다.
와.
지금. 이게 샤테크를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일찍 태어나서 이렇게 됐다. 나 지금 이거 똑같은 가방 못 사. 지금은 거의 1,500이 넘어 지금. 근데 그때는 이게 뭐야. 요새는 막 그런 것도 있잖아. 막 이게 실버를 살지 뭐 골드를 살지 막 이런 것도 있잖아. 그때는 이게 하나였나? 그냥 까만색 산 거지 뭐 실버, 골드 뭐 이런 걸 알고 샀겠어? 많이 들고 다녔죠. 이게 제일 많이 들었겠죠? 그리고 이게 캐비어 백이라고 하나? 가죽을? 이게 스크래치가 잘 안 나. 그리고 그때 루이비통 캐리백이 유행이었어. 그래서 내가 고민을 한참 했었어 그때. 잘 샀지. 그때 내가 체리백 샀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근데 다시 지금 유행이 돌아왔지. 지금 유행이지만 큰일 날 뻔했지. 자, 이제 이 가방을 시작으로 하나씩 설명해볼까? 처음은 이제 아빠가 성인식 선물로 사주셨잖아. 근데 그 다음부터는 내가 사야 되잖아. 나는 샤넬백을 어떻게 내 돈으로 사기 시작했냐면 20대 때 돈 관리 부모님이 하시고 내가 버는 거에 10%만 쓸 수 있었어. 90%는 저축. 그러면 버는 거에 10%? 미친 듯이 일을 해야 돼. <laughs> 내가 미니 시리즈 지금은 그렇게 안 하는데 잘 시간이 두세 시간밖에 없는 거야. 나가기 싫다고 막 운 적도 있고 나 막 이렇거든. 근데 지금 일어나면 샤넬백 하나 살 수 있다! 약간 이렇게 하고 일어나면은 진짜 눈이 잘 떠지는 거야. 나의 최고의 가방은 샤넬이었거든. 그때부터 내가 지금 일어나면 샤넬백 하나 살 수 있다! 이러고 나서 10% 10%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몇 년에 하나씩 이제 구매를 하기 시작한 거지. 그 다음에 샀던 가방들이 얘네일 거야 아마. 이거 나 그거 때 했었어. 주주 언니가 들었었어. 잠깐 주주 언니한테 빌려줬던 백인데 이거 23살에 샀나?
그게 처음 직접 산 샤넬이에요?
근데 이미 약간 처음은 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의미가 그렇게 크지 않았어 나한테. 그리고 그 다음 거는 돈을 모아서 엄마 아빠 선물을 먼저 해드리고 내 거를 사기 시작해서 첫 내 명품 막 이런 게 기억이 잘 안 나 솔직히. 이게 내가 효녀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효녀 코스프레라기보다 약간 이거는 이게 에나멜인데 이게 진짜 막 들어도 스크래치가 안 나. 아, 이것도 이게 히스토리가 또 있다. 또 내가 이걸 샀으니까 다 들고 다녔지. 이걸 내가 들고 인도인가? 촬영을 갔다 왔어. 당당하게 메고 들어왔거든 이게. 근데 걸린 거야, 인천공항에서. 옷이라고. <laughs> 내가 아니 저 이거 갤러리아에서 샀다고. 영수증을 보여달래. 새벽 6시에 도착하는 비행기였는데 새벽 6시에 내가 갤러리아 백화점에 전화할 수도 없고, 나이가 조금 있는 분이 오시더니 알아보시더라고. 촬영 갔다 오시는 거냐고. 그래서 진짜 아니라고. 진짜 내가 그때 메이크업 언니한테 아주 쌍욕을 먹었다. <laughs> 촬영장 가는데 왜 샤넬백을 들고 와가지고 너는. 다음 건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걸 거예요. 조금 회색이 원래는 스타일링하기가 조금 어려워. 지금은 이제 아는데 어린 나이에 그레이? 어디나 받쳐 입기 쉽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고 <laughs> 어두운 컬러부터 시작을 한 거야. 나도 너무 어렵더라고. 쉽지 않은 컬러야. 검정색 추리닝이랑 제일 잘 어울려. 다음 게부터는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이건 것 같아. 이것도 20대 초반일걸?
근데 다 클래식백인데 왜 그걸로 고르셨어요?
유행? <laughs> 몇 번 안 들었어요. 근데 이건 약간 시대 유행이었던 건 하나씩 내가 냅뒀나 봐.
언니 근데 그 가방은 진짜 예쁘다. 그거 되게 반짝반짝하니까.
이거는 당신 스타일인 것 같은데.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 예뻐요.
그럼 이거 줄까?
진짜요?
부자 언니니까.
진짜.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어린 사람한테 더 어울리긴 하지. 지금 나보다는 그치? 다 가져가세요. <gasps> 다음은 얘. 이건 30살 넘은 산 건데 광고 촬영으로 방콕을 가야 됐었어. 내가 스태프들보다 빨리 나온 거야. 그래서 서 있다가 계속 안 나오길래 자연스럽게 샤넬로 내가 어느 순간 이렇게 발을 향하고 있더라고. 근데 그때 내가 대본이 A4 용지로 이렇게 대본을 계속 받을 때여가지고 이 가방이 너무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A4 용지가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 저 대본 가방으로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에 이 가방을 샀어. 사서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는데 스태프들이 온 거야. 뭐 하세요 언니? 대본 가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내가 정신이 나가느냐는 표정으로 다들. 실질적으로는 백팩을 메고 다녀요. 이스트팩을 메고 있으면서 <laughs> 샤넬 안에 대본을 넣겠다고? 약간 이런 표정으로 다들 나를 쳐다보고 있어서. 하지만 지금까지 잘 들고 다녀. 보부상인 나에게 이렇게 넓어가지고 물건이 진짜 많이 들어가. 많이 들고 다닌. 다음 가방은 이 가방.
내가 빨간색 가방이 갖고 싶다고 했었어. 그때 아빠가 파리로 가실 일이 있어서 비행을 혹시 있으면 아빠한테 사다 달라고 부탁을 했었지. 이건 아빠가 사주신 건 아니고 아빠에게 부탁을 해서. 근데 아빠가 이거는 줄을 서서 또 사왔다는. 우리 아빠 sweet guy긴 해. 다음 백은 이거. 7, 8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 이렇게 무거운 거 안 들어요.
아, 무거워요?
무거워. 들어봐.
되게 가볍게 생겼는데. 오, 근데 생각보다 진짜 무겁다.
매우. 얘네들 중에 제일 무거울 거 이게. <laughs> 그치? 그리고 진짜 뭘 넣을 수가 없어. 여기 뭘 넣겠어? 여기 내 핸드폰이 들어갈래나? 핸드폰이 안 들어가 이게. 그래서 여행 갈 때 항상 넣어. 캐리어에. <laughs> 넣긴 하는데 그대로 가지고 와. 다음 가방은, 자, 피어싱 때 맸던 가방은 우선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일본에서 3년 전에 영화와 리에코상이라는 친한 언니가 있어요. 생일이 다 비슷해가지고 생일 선물을 똑같은 가방으로 맞추자 해가지고 똑같은 가방을 서로에게 사준 때, 그때 엔화가 쌌어. 그때 그리고 tax도 됐었잖아. 그러니까 약간 꿀? 이거는 저와 한 15년 정도 같이 일을 했었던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같이 협업으로 일을 하고 저에게 선물을 부담스럽지만 받았던.
이염 괜찮아요?
이염되진 않은 것 같아. 이염이 돼도 또 그 멋에 드는 거죠. 다음 가방을 또. 아니, 때가 많이 탄. 한 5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친한 언니가 전화가 왔어. 백팩이 들어왔대. 그리고 엊그저께 GD가 공항에서 들었다, 가방이 들어왔다는 거야. GD에 못 참았을 것 같지? 나는 백팩이란 말에 당장 달려갔어. 근데 이게 약간 혹은 거의 나이키 실내화 가방 그거 알지? 비슷하다고 볼 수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 제일 편해. 많이 들어가고. 샤넬 실내화 가방처럼, 아, 샤넬 실내화 가방이란다. 나이키 실내화 가방. 그거 가벼워. 들어봐.
오, 저 대나무 가방보다 훨씬 가벼워.
저 얘랑 이거랑 들었을 때
진짜 쟤보다 얘가 훨씬 가벼워요. <laughs>
이것도 지금 1,000만 원 넘을걸? 근데 나는 나오자마자 사가지고 700?
지금까지 이걸 제일 많이 들어. 이게 진짜 노래질 때까지 들었잖아. 지금 이거랑 이거랑 색깔이 왜 틀리냐면 이게 이렇게 자꾸 드니까 이게 양가죽이어서 끈끈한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샤넬 쇼핑백에 주는 샤넬 끈으로 이렇게 내가 엄마한테 맨날 해달라고 해.
아, 그러면 원래 거기도 가죽이에요?
이것도 원래 똑같은 가죽이야, 이런. 샤넬 매장 가면은 다 물어봤어. 자기네들도 이거 팁으로 해야겠다고. 근데 나는 봐봐, 이 소파도 10년이 넘었어. 내가 이 집에 이사 온 지 10년이 넘었다 그랬잖아. 여기 올 때마다 에르메스 담요를 이렇게 가려놨었잖아. 소파가 이 자리에만 앉아서 이렇게 미어진 거야. 봐봐. 그러니까 내가 에르메스가 이 샤넬과 겹치기도 했지만 에르메스를 자랑하려고 내가 항상 덮어놓은 게 아니고 이걸 좀 가리기 위해서. 나는 오래 써. 그걸 좀 강조해주세요. 자, 이제 민수롭다에서도 들었죠? 이 가방을 딱 보자마자 나 아니면 누가 들어? 이런 생각을 했고, 작년이었나? 작년 말이었나? 근데 이거 1,000만 원이 안 됐다? 신기하지? 이게 지금 다 1,500이 넘잖아. 똑같은 클래식백으로 생겼잖아. 근데 이게 1,000만 원이 안 됐다?
근데 가방 진짜 크다. 언니 얼굴 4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나 같은 보부상 애들이 약간 좋아하는 이게 그래서 이걸 제일 많이 들고 다녀. 너무 좋아. 나 아니면 누가 들어?
저 박스는 뭐예요?
우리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특별한 날 들려고? 아직 들지 않았어요. 내가 언박싱을 하다니. 오!
아, 확실히 이게 진짜 새 것 같긴 하다.
봐봐, 한 번도 안 들었잖아. 이게 지금 붙어 있잖아. 유행 안 타고 많이 들 것 같죠? 샤테크를 한 건 아니야. 이게 만약에 큰 사이즈를 샀으면 많이 들었을 수도 있어.
근데 안 아까워요? 사놓고 안 쓰면?
저는 어차피 딸을 낳을 거기 때문에. 딸을 못 낳아도 며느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언니 가방 중에 제일 추천해주고 싶은 가방 있으세요?
지금 요 가방들 중에 지금은 솔직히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이러면 샤넬 가방 살 수 있다! 이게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가격이 아니야. 평생 들 생각으로 살려면은 디자인만 딱 봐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 내 첫 가방인 이거를 추천하고 싶어. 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하나하나씩 모아온 샤넬 가방들을 소개를 했는데요. 이렇게 뭔가를 뭐 명품이나 좀 비싼 물건들이나 뭐 이렇게 소개하는 거를 자랑하려고 내가 막 이걸 찍자고 한 건 아니고, 내가 라면 먹방을 찍고 느낀 게 이렇게 유튜브를 계속 내가 앞으로 할 건데 이런 질문을 받으면서 또 이런 걸 소개를 안 하자니 점점 과장으로 계속 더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고 해서 속 시원하게 오늘은 좀 얘기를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내가 오늘은 얘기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많이 해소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궁금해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댓글에 달아주시면 소개를 하면서 풀어가면 좋을 것 같지 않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